네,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오늘 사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지난주에는 음, 에스라 말씀을 통해서 성전이 다시 건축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배웠고, 이번 주에는 느헤미야서를 통해서 이 성벽, 이 성전이 있으면 그 성전을 보호하는 성벽이 있는데 그 성벽, 성벽을 재건하는 말씀이 느헤미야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사 장에 있는 말씀 일 절부터 육 절까지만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부터 시작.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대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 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을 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아멘. 이 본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성벽을 건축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느헤미야라는 이 사람이 바벨론에서 술 맡은 관원, 관원장으로 상당히 높은 지위에 있는 그런 어, 어떻게 보면 공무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왕의 술을 관원하는 그런 장으로서 참으로 높은 지위에서 어, 어떻게 보면 크게 남부러울 것이 없는, 또 앞으로의 성공이 보장된 그런 삶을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고향의 소식을 들었어요. 지금 성전이 건축된 지 한 칠십 년 정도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스룹바벨 성전이 건축된 지 한 칠십 년 정도 지났을 때에 그 고향 소식을 들었는데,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 그 성전이 있는데 그 성전 주변에는 성벽이 있습니다. 근데 소식을 듣기로 이 성벽이 다 무너지고 성문은 다 불탔다라는 이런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공과에 보시면 좀 흐리긴 하지만 이렇게 끝에 부분에 성전이 있고 어, 위쪽, 위쪽 왼쪽에 성전이 있고 쭉 둘러서 이제 성벽이 있습니다. 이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들이 여러 문들이 있는데 그 문들이 다 불탔다라는 이런 소식을 듣고 또 주변에 있는 다른 민족들에 의해서 많은 고통을 당하고 또 수치를 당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느헤미야가 생각할 때, 야, 이거는 너무나 너무나 심각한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다 내려놨어요. 내려놓고 왕이시여, 제가 예루살렘에 가서 이 성벽을 건축하도록 허락해달라고 부탁을 하고 자기의 어떻게 보면 지위, 직업, 또 앞으로의 성공 가도를 다 내려놓고 성벽을 건축하기 위해서 백성들을 모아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됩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의 인생을 다 어떻게 보면 어, 포기하고 그 성벽을 건축하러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 성벽 건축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길래 느헤미야는 자기의 모든 인생을 내려놓고 이 성벽 건축하는 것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삶을 어, 어떻게 보면 던졌을까요? 이 성벽 재건하는 것이 왜 이렇게 중요한가? 어, 목사님이 가끔 이렇게 뭔가 중요한 것을 말하기 위해서는 비교를 하죠. 성벽이 견고하게 세워졌을 때와 성벽이 무너졌을 때의 차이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성벽이 견고하게 세워지고 성문이 굳게 딱 있을 때에는 어떤 느낌이 딱 있으신가요? 성벽이 딱 견고하게 딱 세워져 있고 성문들이 딱 견고해요. 그러면 아무나 들어올 수 없잖아요. 들어오려면 어떻게 해야 들어올 수 있어요? 성문 딱 지키는 사람들이 왜 오셨나요? 용건이 뭔가요? 소지품은 뭘 갖고 왔나요? 라고 하면서 뭔가 성 안에 손해를 주거나 나쁜 사람들, 악한 사람들은 감히 들어올 엄두를 못 내고 들어오려고 해도 어, 충분히 자기를 밝히고 또 건전한 모습으로 와야만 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저 성전에 예배드리러 왔습니다. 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러면 통과. 그런데 다른 용무를 하거나 다른 일을 하려고 하면 어, 제재를 하고 또 나쁜 사람들, 악한 사람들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통제와 제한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성벽이 무너지면, 성문이 다 불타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악한 사람들이나 뭐, 뭐 약탈하고 싶은 사람들, 아니면 뭔가를 빼앗고 싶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그걸 막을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예루살렘 성 안에는 귀중품들도 많고 중요한 것들이 참 많을 텐데 그것을 빼앗아 갈 때 방어할 수가 없게 되고 무법천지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거룩한 그런 어떤 모습이 있어야 되는 그 성전이 또 성전 주변에 있는 그 어떻게 보면 성 안의 모습이 완전 무법천지가 돼버리는 안타까운 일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느헤미야가 생각할 때 이 성벽 무너진 거는 너무나 심각한 일이다. 왜 그러냐면 성벽이 무너지게 되면 아무리 그 안에 좋은 집을 만들고 살아도, 아무리 많은 돈을 가지고 있어도 늘 불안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럴까요? 언제 원수가 와가지고 내 걸 뺏어갈까라고 하면서 늘 불안해해야 돼. 근데 성벽이 딱 있고 성문이 딱 안전하게 있을 때에는 불안하지 않고 어떤 외부의 공격을 무서워하지 않고 집중할 수 있죠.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예배를 잘 드리고 믿음 생활하고 은혜 생활할까, 이거에 집중할 수 있는데 성벽이 무너짐으로 인해서 늘 불안과 근심 걱정에 사로잡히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마치 이것이 우리의 인생들과 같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인생을 살아가면서 마음이 어떠세요? 뭐 때문에 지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고 불안하고 근심 걱정, 염려에 사로잡혀 있나요? 많은 청소년들에게 물어보면 어, 생각보다 이 취업에 대한 스트레스를 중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많이 고민하고 있어요. 의외죠. 근데 실질적으로 물어보면 앞으로 내가 어떤 직장과 어떤 삶을 살지 상당히 불안해하고 걱정을 많이 하는 우리 학생들의 삶입니다. 그때 학창시절에는 꿈을 가지고 내가 어떤 것을 할까라고 하면서 뭔가 희망찬 미래를 어, 어떻게 보면 그림을 그리면서 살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먹고 살까에 대해서 걱정하면서 염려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청소년들의 모습입니다. 왜 그런가? 마음이 평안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지금 마음의 상태가 하나님께 예배드림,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몸과 영혼으로 만드셔서 우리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야 내 마음이 평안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인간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예배 시간에 은혜를 받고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그 마음이 채워지면 마음이 평안한 가운데서 공부하는 것도 즐겁게 공부할 수도 있고, 또 친구들과의 관계나 삶을 살아갈 때 상당히 여유로운 삶을 살 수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늘 쫓기면서 불안한 삶을 사는 이유는 내 안에 이 성전 생활, 예배 생활, 은혜 생활이 지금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목사님이 공과에는 그렇게 적어놨는데, 그러므로 우리가 다른 것 신경 쓰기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이 성벽을 견고하게 건축해서 이 예배 생활, 은혜 생활을 회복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가장 우선시 돼야 된다라는 것을 이 느헤미야 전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하겠습니다.
그 안에서 집 짓는 것도 중요해요. 집을 아름답게 지어야 행복하게 살 수 있겠죠. 집 짓는 거, 또 직장을 얻어서 재물을 얻는 거, 또 대인관계, 이 모든 것이 다 중요해요. 하지만 성벽이 견고하게 지어져 있고 이게 안전한 상태가 되어 있지 않으면 집을 짓는 거, 직장생활 하는 거, 또 내가 대인관계 하는 거, 이게 평안한 가운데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고통 가운데 인생을 살아갈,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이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뛰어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울면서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준비를 해서 백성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게 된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가언만사성이라는 그런 말이 있죠. 여러분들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집에서 부모님들이 늘 부부싸움하고 막 어, 가족 안에 막 냉랭하고 막 그런 가운데서 여러분들 공부에 집중할 수 있어요? 아니죠. 먼저 가정이 평안하고 행복하고 서로 격려해주고 위로해주는 그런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들이 꿈을 펼치고 공부에 집중할 수 있고 또 삶을 어떻게 보면 더 발전적인 방향으로 그림을 그리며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느헤미야도 지금 이 민족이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는 이 성벽을 다시 건축하고 은혜 생활을 회복해야 한다. 이것을 위해서 내가 나의 모든 삶을 주님 앞에 드리겠다라고 결단하면서 나아갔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 학창시절에 어떤 이런 결심을 하면 좋을 것 같아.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아니면 말씀을 순종해서 우리 가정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가정이 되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목사님이 이 가정 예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강조를 하는데, 오늘 본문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도 이 시대에 여러분들이 성벽을 건축하는 일은 가장 중요한 것이 여러분들의 가정에 가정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라는 것을 좀 많이 강하게 깨달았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가정에서 먼저 가정 예배가 드려지고 그 가정에 매일매일 만나는 가족들과의 분위기 속에서 어떤 힘든 일이나 어려운 일이 있으면 서로 기도해주고 또 믿음의 말로 위로해주고 하는 그 가정의 분위기가 돼야, 그래야 여러분들이 마음이 평안한 가운데서 주일날 와서 예배를 드릴 때에 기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데, 만약에 가정의 분위기가 또 여러분들 친구들과의 관계에서의 분위기가 전혀 하나님에 관한 것이 전혀 없고 그냥 세상적인 것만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의 심령 자체가 일주일을 살면서 엄청 피곤해요. 그리고 엄청 지칩니다. 그런 상태에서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린다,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가정 안에서 이 어떤 신앙적인 대화가 있고 또 서로 이렇게 하나님의, 하나님을 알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서로 대화도 하고 또 예배도 드리고 같이 기도도 하고 평상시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마음의 상태가 있다가 그런 상태로 주일날 와서 예배를 드리면 그 말씀이 쏙 들어와요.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대에 내가 성벽을 다시 지어야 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여러분들 가정에서 가정 예배를 회복하는 거예요. 목사님은 어 이제 대학생까지, 대학생 때까지 혼자서 교회 다녔어요. 집에서 저 혼자만 교회를 다녀서 늘 부러웠던 것이 어, 손잡고 아니면 가족들하고 같이 예배드리러 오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부러웠어요. 여러분들은 잘 그 심정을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정말 부러웠어요. 그런데 정작 함께 예배를 드리러 오긴 하지만 그 중에서 집에서 가정 예배를 드리는 가정이 거의 없다는 것을 나중에서야 알게 됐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가정 안에서 어떤 가족들 간에 같이 손잡고 기도하고 믿음의 대화를 하고 어떤 문제에 대해서 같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문제 해결을 위해서 고민하는 그런 대화가 있어요? 그러면 성벽이 견고한 거예요. 그러면 그런 성벽이 견고한 상태에서는 이 악한 것들이 쉽게 들어올 수 없어요. 가정 예배가 드려지는 그 가정에는 쉽게 이 악한 세력들이 들어오기가 참 어렵습니다. 왜, 왜 그럴까요? 어떤 여러분들에게 악한 요소가 있다든지 악한 친구를 만나서 악한 생각을 만약에 가졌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가정 예배 때 그게 드러나게 해주세요. 그걸 고백하게 하시고 그 문제를 해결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그때그때 여러분들의 마음이나 또 가족들의 그 신앙을 점검하게 하시고 또 거기에서 잘못된 것을 이렇게 걸러내게 하셔서 여러분들이 믿음 안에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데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벽을 재건하는 일이 중요한 것처럼 여러분들의 가정의 가정 예배가 회복되고 또 여러분들의 신앙의 그런 공동체, 친구들과의 이런 신앙의 모임들이 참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그 본문 사 장에, 사 장에 있는 말씀을 좀 보면 이 성벽을 느헤미야가 재건하려고 하니까 방해 세력이 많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특히 산발랏과 도비야 또 많은 무리들이 이 성벽 재건하는 것을 태클을 걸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사람들은 예루살렘의 성벽이 무너짐으로 인해서 그동안 이 사람들 약탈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막 했던 사람들인데 만약에 성벽이 딱 건축이 되면 자기들이 쉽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들을 괴롭힐 수도 없고 빼앗을 수도 없어요. 자기가 할 수 있는 이익이 많이 줄어들고, 더 불안한 것은 성벽이 딱 건축이 돼서 얘네들이 힘을 얻으면 자기네들이 이제 오히려 불안해할 수밖에 없어. 쟤네들이 언제 우리를 쳐들어올까? 저 힘이 세지면, 어, 쟤네들이 힘이 세져갖고 우리를 공격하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그런 불안한 마음에 그 성벽 재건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악한 마귀도, 악한 세력도 이 성, 성벽이 견고하게 되면 어떻게 될 줄 알아요. 근데 왜 우리가 그걸 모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성벽이 재건한, 재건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세요? 지금 이 산발랏 도비야 이 악한 세력들은 알잖아요. 쟤네들이 성벽 건축하면 어떻게 될지 이 세력들은 더 잘 알고 있어요. 자, 마귀가 여러분들 가정에 가정 예배가 드려지면 누가 제일 불안할 것 같아요? 마귀가 제일 걱정되겠죠. 교회 안에서 모임들이 생겨요. 소모임들, 성경 공부가 생기고 기도 모임이 생기고 생겨서 서로 서로 모이기를 힘써요. 교회 안에서. 그럼 누가 제일 무서울까요? 마귀가 무서운 거예요. 우리가 그걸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산발랏 도비야 이 악한 세력들이 방해를 어떻게 방해를 하냐면 협박을 해요. 야, 니네 모이면 내가 지난번처럼 저 바벨론 나라한테 내가 상소를 해가지고 니네 그 모이기를 했던 사람들 내가 다 감옥에 가두겠다. 협박도 하고, 우리가 군사를 동원해서 니네 만약에 성전 건축하려고 하면, 성벽 건축하려고 하면 우리가 쳐들어오겠다라고 하면서 협박도 하고 또 공격도 하고 또 사람을 매수해서 그 성벽 건축하려고 힘을 쓰는 사람들을 돈으로 매수해가지고 분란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또 어떤 어려움이 생겼냐면 십 절에 보면 내부적인 혼란이 생겼어요. 어, 지금 우리가 너무 힘든데 여기 보면 어떤 말이 나오냐면 집 나르는 사람들이 힘이 다 빠져서 우리가 더 이상 성벽을 건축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한번 목사님도 해봤지만 가정 예배를 드리려고 하면 이게 여간 어려운 게 아닙니다. 제일 많이 듣는 말이 뭔지 아세요? 가정 예배를 드리려고 하면 아, 피곤한데 다음에 하면 안 돼? <laughs> 이거 꼭 해야 돼? 주일날 예배 드리러 가는데 뭐 가정에서 이거 꼭 해야 돼? 아, 피곤하니까 좀 빨리 좀 끝내줘 라고 하는 말을 제일 많이 들을 거예요. 이 물론 외부적인 어려움도 있지만 내부적으로 이렇게 어, 어떻게 보면 힘을 약화시키는 그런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 시대에도 어, 교회 안에서 우리 예배 드립시다, 기도해 합시다, 뭐 성경 공부합시다 라고 하면 그 안에서 아, 공부하는 것도 힘든데 아, 그것까지 또 성경까지 또 공부해야 돼요? 라고 하면서 아, 이렇게 불만과 또 어두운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죠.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런 어려움들을 느헤미야는 어떻게 이겨내는가? 음, 간단하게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어, 모든 상황에서 아주 중요한 공통적인 해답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느헤미야와 백성들은, 특히 느헤미야는 환경들보다 늘 뭘 먼저 바라봤어요? 하나님을 바라봤어요. 자기를 공격하는 산발랏 도비야를 바라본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그 안에서 막 불만과 원망하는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느헤미야는 뭘 알았을까? 내가 산발랏 도비야를 쳐서 죽이면 문제가 해결이 될까? 아니에요. 또 다른 사람들이 나올 거예요. 내가 저 지금 안에서 막 불만과 원망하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설득하고 막 뭐 뇌물 같은 걸 주면서 더 이상 반대하지 마라 라고 하면 그 문제가 해결이 될까요? 아니에요. 그 문제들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문제들을 해결하실 분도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답을 찾고 하나님께 들은 답을 실천을 해서 그걸 가지고 이제 순종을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답은 무엇이냐면 한 손에는 일할 수 있는 그 어떻게 보면 도구를 들고 한 손에는 병기를 들어라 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일하는 사람들을 따로 세우고 또 수비하는 사람들을 따로 세워서 나팔을 불면 수비하는 사람들이 빨리 도와줄 수 있도록 그렇게 조직을 잘 정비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셔서 그것을 실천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집집마다 자기 집 앞에 있는 성벽을 건축했어요. 그러니까 혜민의 집 앞에는 혜미가 건축, 혜미 가족이 건축하고 뭐 다인이네 가족은 다인이네 가족이 이렇게 건축하고 하면서 자기 집 앞을 건축하는데, 만약에 갑자기 도일이네 집 앞에 적군이 쳐들어왔어. 그러면 그쪽에 있는 사람이 나팔을 뿌 불어요. 그러면 혜미나 다인이나 뭐 이렇게 선생님들이 만약에 한 손에 다 병기를 들고 있잖아요. 그럼 그 나팔을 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같이 모여서 그 적군을 몰아내는 그런 전략을 짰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언제든지 이런 악한 세력들의 공격에 대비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시대에 우리가 서로서로 돕고 서로서로 함께 이 일을 감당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혼자서는 다 할 수 없고 우리가 서로 위로하면서 서로 힘을 북돋아 주면서 누가 한 사람이 쓰러지고 넘어졌을 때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권면해주고 말씀을 가르쳐주면서 함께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써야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만, 여기는 같이만 그냥 읽고 마치겠습니다. 오 번에 보면 이 시대에 우리가 힘써 재건해야 될 성벽은 무엇인가? 자, 일 번 같이 읽읍시다. 일 번 시작. 가정예배를 드려야 한다. 이 가정의 울타리, 이 울타리가 견고해져야 이 약한 세력들이 들어오지 못해요. 또 이 번 같이 읽읍시다. 이 번 시작. 교회 안에서의 모임과 문화를 만들어야 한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믿지 않고 또 오히려 요즘은 안티 기독교인들이 많아서 그런 친구들의 세계에서 막 지내다 보면 우리의 마음의 상처와 아픔을 많이 받고 우리의 믿음도 많이 무너지기가 쉬워요. 근데 교회 안에서 좋은 친구들, 목사님은 제일 부러운 사람이 기도 친구 있는 사람들, 기도 친구. 여러분들은 기도 친구 있어요? 내가 힘들 때, 야, 나 힘들어, 기도 좀 해줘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있어요? 그럼 그 최고의 선물을 받은 사람이야. 그런 친구가 있으면. 우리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의 그런 기도의 친구가 되어줄 거고, 저도 여러분들의 기도의 친구가 되어줄 테니까 힘든 일이 있으시거나 기도할 것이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 마지막 세 번째 같이 읽읍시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 율법의 울타리를 소중하게 여기고 잘 지켜야 한다. 아, 양들이 울타리 안에 있을 때는 안전하지만, 아, 나는 이제 너무 여기 답답해 라고 하면서 울타리를 혼자서 딱 벗어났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 그 순간 그 양은 주변에 있는 짐승들의 밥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그 말씀 안에서 산다는 건 어떻게 보면 좀 답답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 안에서 우리가 참된 자유와 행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주신 것이지, 그 말씀으로 우리들을 이렇게 뭔가 억압하고 속, 속박하기 위해서 그 말씀을 주신 것이 아니라 그 말씀 안에 살 때 우리가 안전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안전한 말씀의 율법의 울타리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줄 알고 그 율법을 기쁨으로 또 자원함으로 힘써 순종하는 저희가 다 되어야겠습니다. 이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믿음의 학생들의 삶 가운데도 성벽이 견고하게 세워져서 감히 이 악한 마귀와 악한 세력들이 우리 학생들의 인생 가운데 틈타지 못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성벽이 무너져서 이 악한 세력들에 의해서 짓밟힌 바 당하면 우리 마음이 괴롭고 또 늘 불안과 염려와 초조 가운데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아무리 좋은 집에 살고 돈을 많이 가지고 있고 또 아무리 유능한 그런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늘 불안과 염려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어지러운 세상입니다. 우리 학생들이 이런 악한 세상 가운데서도 이 성벽을 잘 건축해서 주님의 은혜 안에서 늘 예배 가운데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고 소망이 있게 하시고 감사가 넘치는 인생을 살아서 주변의 많은 어, 걱정과 근심에 사로잡혀 있는 친구들을 위로하고 그들에게 힘을 줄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학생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느헤미야가 이 성벽 건축하는 일이 참 어려움이 참 많았지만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약해지지 않고 끝까지 힘을 낸 것처럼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학생들에게도 힘이 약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면 능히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기는 우리 학생들의 가정가정마다 기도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서로 손을 붙잡고 기도하며 말씀으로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가정들이 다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